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진료 끝나신 건가요?
네. 네, 오늘 진료는 이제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진료 끝나고 나면 오늘 왔던 환자분들 사진이라는 거 다시 좀 찾아서 보고 또 올 환자분들을 한 번씩 이제 하다 보면 결국 이제 제일 마지막에 가게 되더라고요.
네.
어차피 일찍 가봐야 차 막혀요. 의미 없습니다. 그 의미 없는 짓이에요. 그 옛날에 막 이렇게 일찍 일찍 가려고 노력하고 막 해봤는데 막판에 도착하는 시간이 그 차이가 없어요, 이게.
네.
이렇게 하고 이제 하고 저는 그걸 갑니다. 이렇게 불 끄고 이제 여기도 불 끄고 정리하고.
네, 어, 원장님 잠시만요. 아직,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아직 안 끝났습니까?
네. 왜 의사가 되셨나요?
아, 이건 되게 복잡하고 착한 거를 만들 수 있는 위인전기 같은 얘기인데?
네.
제가 스물다섯에 수능학원을 등록을 했죠. 스물다섯에. 되게 나이 들어서 다시 의사의 길을 선택해서 간 거기 때문에 이거를 명확한 답을 찾으려고 나중에도 계속 끝없이 되게 고민했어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뭐 환자를 위해서부터 해서 되게 다양한 그걸 다 지웠어요. 너무 뻔해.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거 그거밖에 없었어요. 너무 하고 싶어서.
아, 근데 원장님, 의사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제 인생 최대의 노력을 했어요. 그, 그렇게 해볼 수 있을까? 라는 어떤 노력의 거의 결정체의 기간이었어요. 그 일 년이.
원장님, 근데 일 년만에 의대를 갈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죠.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고 거기에 이십사 시간.
개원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뭔가요?
저는 제 환자들을 제 친구들이라고 생각하는데 뭘 좀 더 해주고 싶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제 병원이 아닌 곳에서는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제 병원에서는 그냥 해주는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사실은.
개원하기 전이랑 달랐던 점이 있을까요?
개원하잖아요? 와, 이거 잡학다식이 필요합니다. 무수히 많은 것들이 부서지고 다시 정비해야 되고 하수도가 막혀요. 처음에는 물론 이제 배관공 불렀죠.
직접 보세요.
옆에서 구경을 했어요. 뭐 재밌겠더라고요. 그 재밌는데 그분도 내시경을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음번 보니까 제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네.
이제 도구를 좀 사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뚫거든요. 그것도 이제 뚫다 보니까 재밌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걸 불러요. 원장이 이게 안 돼요. 그러면 가서 봐요. 그럼 신나는 거예요. 뭔가 오, 이걸 뭐씨 어떻게 고쳐야 되지?
<laughs> 성형외과 의사라서 그런 거야? 뜯어고치는 걸 좋아.
아, 원래 좋아했어요. 뜯어고치고 뭐하고 그런 걸 되게 좋아했어요.
아, 그러면 원장님께서 지금까지 가장 보람이 있었던 때는 언젠가요?
환자분들이 먹을 거 사왔을 때, 그리고 친구분이 이 수술한 거 보고 왔을 때 인정받는다는 의미를 환자분들을 통해서 매번 경험하거든요.
<laughs> 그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데 좀 유독 성형외과 원장님들만 이렇게 무늬가 있는 걸 쓰시더라고요.
네. 네. 모자 되게 많습니다.
아, 근데 원장님 여기 되게 인간적이시네요.
모자 엄청 많아요.
정리가 안 돼 있네요, 하나도.
아, 이게 다 정리가 돼 있는 겁니다, 이게.
<laughs> 아,
근데 그 다른 수술하는데 그런 원장님들도 짜잔.
그 초록색 두 번 쓰시네요, 보통.
초록색이랑 파란색.
초록색 그런 거 민자.
네, 이래요.
네.
아, 칠십 년대도 아니고, 아, 진짜. 아, 요즘 세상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데.
시장님, 원장님 자랑 하나 해주세요.
원장님은 수술을 잘하십니다.
그런 거 말고 인간적인 거요.
인간적인 거요?
네.
네, 이거는 뭔가요?
아, 이거요?
네.
가족들이 지방에서 올라오거나 이렇게 해서 올라왔을 때 소풍 온 것처럼 온 걸 수도 있잖아요. 추억을 남겨주고 싶어서 사진을 이렇게 갖다 놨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딱 하면, 딱 하면 사진이 찍힙니다. 이렇게 사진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원장님은 어떤 거를 좀 포커스를 많이 두고 환자를 많이 대하세요?
이 사람이 수술 결심한 이유가 뭘까?
어.
거기서부터 답을 추론해야 원하는 수술을 해줄 수 있어요. 만약에 안 되면 수술을 해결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굳이 수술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환자한테는 단호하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오히려 거기서 환자들이 더 신뢰를 받을 수 있긴 하겠네요.
저희 병원에 와서 신뢰를 잃거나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원장님 뭐 따로 취미는 없으세요?
제 가장 큰 취미생활은 어제의 저를 극복하는.
네. 저쪽에 아무튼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언제 차 못 타세요?
지금은 이제 포르쉐 속도를 좀 즐기는 거예요.
아, 포르쉐가 드림카였나요?
네, 원래 그랬죠. 개를 사면서 내 인생에 앞으로 더 이상의 차는 필요 없다.
<laughs> 처음이자 마지막 차로 드림카를.
이제 뭐, 네, 열심히 할부를 갚아나가며.
아. <laughs> 의사를 그만두고 싶었던 적은 없으세요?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제 취미생활이자 제 가장 즐거운
네. 그러면 원장님은 환자들한테 어떤 의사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시작한 테마도 중년분들과 저도 중년이니까 같이 늙어가는 상황에서 필요한 것들이 존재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의사.
이렇게 옷 갈아입으시고 퇴근 준비하는 거 좀 찍고.
네.
네. 일단은 네.
아, 오늘 옷을 잘 입고 왔어야 되는구나. 야, 부끄러운데. 큰일 났네.
어, 나름
어.
어, 괜찮습니까?
괜찮은데? 나름 괜찮게 입고 오셨는데요?
어, 괜찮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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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장님 그 무선 청소기랑 분리수거 준비해놨어요.
아이, 진짜, 이런 진짜. 아, 근데, 네.
진짜 쓰레기도 버리시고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어, 왜냐면 그 제 차가 지하 삼 층에 있는데 차 거기가 분리수거장이어가지고요.
아. 네.
여기도 닫고.
매번 이렇게 원장님께서 불 끄고 마지막에 정리하고 나가시겠네요.
네. 그리고 그, 예, 청소기 돌려야 되거든요.
아, 청소 가세요?
어, 청소기 돌려야 됩니다.
아, 로봇 청소기?
어, 열심히 청소해.
어.
난 간다. 어, 이제 이게 들고 가야 됩니다, 이거.
아, 이게 아, 쓰레기.
네, 쓰레기 들고 가야 됩니다. 지하 삼 층에.
네, 원장님. 요새 이공삼공 친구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잖아요.
네.
힘들어하는 친구들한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
네. 내일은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나 가야지. <laughs> 힘든 건 내일 더 좋기 위해서 힘든 거예요.
네.
힘드니까 계속 힘들진 않을 거 아니에요. 원래 가장 안 좋을 때가 있으면 다음번엔 더 좋은 거니까. 저 갈 거예요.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